シムの顔の針は？
어?
맞아봐야지. 맞아봐야지.
怖くない？こ怖い？
야다. 어, 무서워.
어, 난 침 맞는 거 너무 좋아해서.
너무 좋아한다고요?
어, 침 좋아하세요?
난 침 정말 좀 효과를 많이 봐가지고.
마쿠, 마쿠.
응?
아, 아, 좀 요, 예, 어, 어. 아부나이 위험 위험한 자세인데.
矯正もやる。
이게 뭐지?
야, 저런 거 시원한데 도수치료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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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잠깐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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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진짜 마쿠. 뭐가 이상해.
아이고, 엄살 정말.
마쿠, 마쿠.
아, 이미
리액션이 좋아.
마쿠, 하지 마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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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 마.
저, 저,
네.
아, 아, 잠깐만.
화이팅.
아,
힘 빼야 돼, 힘 빼야 돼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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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어우, 내가 다 시원하네.
이게 뭐 하는 거야? 아.
진짜 개운하겠다.
でも 뚝 소리가 나. 뚝, 뚝 사운드가 어.
응, 소리, 소리 중요해.
어, 뭐 한다.
그래, 저거.
나 저게 너무 너무 무서워.
어, 너무 시원해.
아, 제발, 제발 살려줘. 하지 마, 하지 마, 하지 마.
그 입 좀 막아라 좀.
아, 입
입 좀 막아 좀.
야, 읽었어. 마음을 읽었어.
このかこういう患者さんいる？
うん、いない。
진짜.
이런 손님이 없대. 시끄러워서 안 된대.
그래.
아, 아, 나 이거 되게 무서워해. 진짜 무서워해. 나 이거 되게 무서워해. 진짜 무서워해.
아이고.
눈이 떠졌어. 눈이 떠졌어.
어, 死んじゃった死んじゃった死んじゃった。
야,
死んじゃった。
어때?
오.
아, 좋다니까.
눈이 밝아진다니까.
뭐지?
すごいね。
괜찮아, 大丈夫.
아, 엄살은 하여튼.
제 목 가동 범위가 달라지거든, 받으면.
응.
はい。
はい。はい。
뭐야?
뭐야?
뭐야, 뭐야, 뭐야?
이제 한 방 맞아야지.
아, 그럼요.
침, 침, 침.
어, 이제.
이건 더 무서운데?
怖いって。
もっと怖いだ。
오래 오랜만에 우는 거 아니야? 오랜만에 울 것 같은데.
아, 요새 눈물 없었는데.
나 무서워.
これやると何の効果があるの？
肌のツヤが上がったり。
아.
若返る。
아, 미용. 아.
회춘, 회춘, 회춘.
마쿠.
응?
本当すごい。
ありがとう。
前もやりたいぐらい。今。
야.
회춘침.
ちょっと痛かったね今。
어. 야, 어쩐지 오늘 얼굴 좋아 보이지 않아?
그러네, 혈색이.
하고 와서.
그래서 그런가?
올 때부터 너무 응, 시원하게 아주.
어쩐지 머리를 깠더라고.
ちょっと我慢してますよ、しもしもは。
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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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뭐야?
아, 아,
動かない動かない。
이게 뭐야?
대 전기 전기? 자 전기?
응.
아.
아, 나 정말 싫어. 전기 전기.
어.
찌릿찌릿.
전기 아, 너무 싫어.
너무 시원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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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하지 마, 하지 마. 어, 나
喋んないでって言った。左のさ、頬に電気が流れてきたら教えてって言って。
어, 나.
아, 이거. 아, 부끄러워 죽겠네 정말. 아, 왜 그러는 거야? 왜 그러는 거냐고.
아 진짜 씨. 아.
아니 어떻게 짜릿짜릿해요? 어때요?
어, 어, 저 뭐 근육이 막 움직여 얼굴. 근육이.
아이고 엄살 정말.
저 공포가 공포가 너무 싫어.
ちょっと喋んないで。
動いてる。
어, 저것도 되게 센데.
어, 꽤 세게 받으시네.
慣れたって思う。
좀 강해 할까? 강하게?
어?
強くしたくない。
でこれでみっかぐらい置きます、このまま。通訳通訳。じゃあご飯食べてくるわ。
우리는 밥으로 먹으러 갈게. 바이바이.
하지 마, 하지 마. 나 놔두고 가지 마. 나 놔두고 가지 마.
やったじゃん。
응.
저거 하고 자는 사람도 있겠다.
기절한 거 아니야?
이야.
드디어 끝났네.
우와. 우와. 어, すごいね. 아.